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한양대학교 전공 안내를 맡은 행정학과 문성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행정학과만의 특징 및 장점. 둘째, 행정학과의 커리큘럼. 그리고 셋째로 행정학과 졸업 후 진로 현황. 끝으로 예비 한양인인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인사로 이 전공 소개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행정학과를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21세기 국가대표 리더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이 표현을 사용한 이유는 현재 정부 및 공공기관에 한양대학교 행정학과를 졸업하시고 관직에 진출하신 선배님들이 많고 현재 저희가 그 길을 따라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행정학과의 특징 및 장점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만일 행정학이란 학문을 처음 듣는다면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은 앞의 그림처럼 사회 각 분야에 우리들의 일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한 예를 들면 현재 고등학교에서 무상급식을 하는 것도 행정학의 한 분야인 복지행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행정학 자체는 사회 구성원들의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하고 특히 국가의 운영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정학과는 이러한 공공부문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도자 양성을 목표로 생겼습니다. 장점에 대하여 소개하기에 앞서 여러분 혹시 다이아몬드 세븐 학과에 대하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는 한양대학교가 대한민국 수험생 상위 1%를 위하여 만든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공계에 4개, 인문계에 3개의 학과 있고 각 학과마다 학과에 걸맞는 혜택을 부여합니다. 저희가 지금 알아보는 학과는 행정학과이니만큼 행정학과의 다이아몬드적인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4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 수시, 정시, 합격자 전원에게 전액 장학금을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행정고시와 로스쿨 진학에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앞서 언급한 행정고시와 로스쿨 진학에 대비하여 이에 대한 공부를 원활히 할 수 있는 고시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학과는 이러한 고시반에 대해 입반 우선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배와의 멘토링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방면으로 진출하신 선배님들과 주기적으로 만날 수 있고 만남으로써 본인의 진로 고민에 대해 많은 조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행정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에 대해 분야별 커리큘럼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분야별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행정학입니다. 각각 배우는 것의 특징을 짧게 소개하자면 행정학은 행정학의 역사 및 발전 과정, 행정학 내의 세부 분야들에 대해 실제 국내의 사례를 보면서 배웁니다. 둘째는 정책학입니다. 정책학의 경우 정책과정 전반과 관련된 이론을 배우고 그것을 실생활에 대입해보면 배웁니다. 다음으로는 사회과학입니다. 사회과학은 법학, 경제학, 정치학 등이 이에 속합니다. 각 과목별로 원리와 이론들을 배우며 실제 재판이나 정치 상황에 적용하며 내용을 배우기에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철학입니다. 철학 관련 수업은 글의 논리적 구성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글에 대한 적절한 비판을 제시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분야별 교과목에 대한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행정학과에는 다양한 학문이 있는 만큼 다양한 학문에 대해 배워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학과에서 배운 학문들은 앞서 언급한 국가관리인이 되었을 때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행정학과의 특징과 배우는 과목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행정학과를 졸업하면 어떠한 방향의 진로를 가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배우는 학문이 많은 만큼 학생들의 진출 분야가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는 행정학과의 목표가 공공부문의 지도자 양성이니만큼 행정고시와 입법고시라는 국가고시를 통하여 정부 또는 국회와 관련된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로스쿨이라고 부르는 법학 전문 대학원으로 진학하여 법조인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 통계자료는 최근 6년간 대학별 행정고시 합격자 순위입니다. 이를 보면 한양대학교는 전국 대학별 행정고시 합격자 순위가 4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양대학교가 국가고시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높은 교육 수준과 최적의 공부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진로 분야는 사기업 진출입니다. 최근의 결과를 보면 삼성전기, 현대자동차, LG전자, KT 등으로 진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공기관입니다. 그에 대한 예시로는 한국수자원공사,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전력공사, 한국마사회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정학과의 특징, 커리큘럼, 진로 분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을 이 슬라이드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고금감실이라는 사자성어에 대하여 들어보셨나요? 그 뜻은 뿌리는 쓰나 열매는 달달한 의미입니다. 제가 이 사자성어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비록 지금의 수험생활이 많이 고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힘든 시기를 참고 이겨낸다면 힘들었던 시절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값진 결과로서 열매를 맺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빛나는 앞날을 저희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